안녕하십니까, 흙풀꽃 허니팜입니다. 오늘은 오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아, 오늘 영상은요, 어, 일주일 전쯤인가 어, 제가 이충을 해놨었거든요. 이통했다가 음, 그래, 왕대가 어, 얼마큼 많이 만들어졌는가 한번 살펴보는 어, 영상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일주일 전쯤에 어, 이충을 하고 어, 한 삼 일 뒤에 제가 잠깐 이렇게 열어서 확인해 봤었는데, 그때 어, 한 사십여 개 그 이충한 중에 어, 한 서른대여섯 개 정도 그때 만들어지고 있었거든요. 오늘 몇 개나 왕대가 만들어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어, 이런, 이런, 이런. 지금, 어, 왕대를 많이 파괴를 시켰네요. 음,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예, 지금 열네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따야. 반 이상을 지금 벌써 파괴를 시켜버렸네요. 그때 괜히 열어봤나요? 음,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왕대가 지금 형편없습니다. 크기가, 아, 지금 형편이 없어요. 원래 그 좋은 왕대를, 큰 왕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원래 사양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충을 해서 이제 보통 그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사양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 어, 꿀로 이제 왕대를 만들기 위해서 그냥 이충을 했었는데, 지금 꿀이 안 들어오는 그런 시기였어요. 날씨가 춥고 또 흐리고 또 비도 간간히 오고 이래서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꿀, 꿀이 안 들어오던 그런 시기가 되다 보니까 왕대가 형편이 없네요. 음, 재리양도 적고 이 크기도 작고 이래서 아마, 어, 형편없을 것 같아서 아마 아카시아 꽃이 필 때 그때 다시 한번, 어, 이충을 해서, 어, 왕대를, 튼실한 왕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제가 이제 분봉한 시기가 조금 늦어졌기 때문에, 예, 뭐 조금 더 늦어진다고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왕대를 한번 살펴보고 크게 좋지 않으면은 다음에 아카시아 필 때쯤 그때 다시 한번 이충을 해서 좋은 왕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한 가지 그 심각한 거는 제 봉장에 벌들 세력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 화분도 잘 안 들어오고, 음, 꿀도 적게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어, 일부 보니까 산란을 멈춘 애들도 있고요. 어, 생각만큼 그 세력을, 어, 확산시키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제대로 된 아카시아 꿀을 맛볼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어, 저는, 어, 아카시아보다는 이제 옥꿀에 신경을 쓰기 때문에 뭐 크게 개의치는 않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이쪽에 올려준데 이제 다 출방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거의 이제 비, 빈 벌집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제, 어, 조만간 이제 아카시아가 꽃이 피게 되면 이쪽에 이제 꿀을 가득 채우게 되겠습니다. 어, 참 안 좋은 상황입니다. 어, 분봉하는 시기도, 어, 늦어졌고 또 이렇게 좋지 않은 왕대가 나오는 바람에 분봉하는 거는 좀 더, 어, 늦어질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변화를 봐가면서 다시 또 이충을 해서, 어, 튼실한 왕대를 만들어서 그때 이충을 한, 이충을 해서 왕대를 만들어서 분봉하는 것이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지금 저희 봉장 상황은, 어, 매우 좋지 않다. 어, 아카시아, 어, 피기 전에, 어, 채밀할 수 있는, 어, 그런 세력이 되는 것 같지도 않고요. 어쨌든, 어, 계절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어, 아이고 <clears throat> 올겨울 알벌통으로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보온도 제대로 해주지 않아서 세력이 늘지 않은 건지 아니면, 어, 사양 같은 걸 하지 않아서, 어, 먹이가 부족해서 애들 세력이 늦게 일어나는 건지 뭐 제가 그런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음, 올해 어쨌든 이 상황에서, 어, 잘 키워서 내년에는, 어, 올해보다는 더 좋은, 어, 그런 채밀 자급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